현대인의 외로움과 불안을 표현한 소설 변신의 작가 프란츠 카프카의 말입니다. 모든 죄악의 기본은 조바심과 게으름이다. 카프카는 조바심과 게으름을 반대 개념으로 보았지만 저는 조바심과 게으름을 원인과 결과로 봅니다. 조바심이 원인이 되어 마침내 게을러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조바심은 조를 타작하는 마음입니다. 조는 수많은 좁쌀 알맹이들이 다닥다닥 단단하게 붙어 있어서 잘 틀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세게 틀면 마당으로 날아가 흙에 뒤섞여 버립니다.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살살 비비고 문질러서 타작을 합니다. 힘껏 틀면 날아갈까 불안해지는 마음이 조바심이고, 살살 틀면 언제 타작이 끝나나 초조해지는 마음이 조바심입니다. 조바심은 오래오래 천천히 한 발 한 발 걷지 못하게 합니다. 독서를 하지 않는 사람의 대부분은 욕심이 많은 사람, 빨리 그리고 많이 읽으려는 사람들입니다. 매일 다섯 페이지씩만 읽겠다는 사람이 한 달에 두세 권씩 읽게 됩니다. 기타 연주도 하루에 십 분씩만 대신 매일같이 하는 사람이 잘하게 됩니다. 조급한 마음은 기다리지 못하고 짜증이 나고 결국 때려치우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게을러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천천히 해야 성실하게 하고 조금씩 해야 부지런해집니다. 중국 공산당의 박해를 피해 히말라야 산을 넘어 네팔로 피신했던 팔십 대 노스님의 대답이었습니다. 어떻게 저 거대한 산을 넘어서 왔습니까? 한 발 한 발 걸어서 왔지요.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계단의 처음과 끝을 다 보려고 하지 마십시오. 오직 두려움만 커질 뿐입니다. 그냥 한 걸음씩 내디드십시오.
코로나 첫 확진자가 나온 지 두 달이 넘었습니다. 모든 것이 멈춰버렸습니다. 불안하고 답답하고 생계가 뿌리채 흔들리고 사람이 죽어나갑니다. 무슨 말을 더 하겠습니까? 어두운 터널에 들어왔는데 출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보름만 더, 보름만 더, 언제쯤 끝나나? 조급증이 생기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티벳 노스님이 히말라야를 한 걸음씩 넘었듯이 코로나 산맥을 넘어서는 방법도 한 가지뿐입니다. 한 걸음 그리고 또 한 걸음, 그 한 걸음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스케이트 선수들이 직선 주로에서는 길게 길게 롱 롱 쭉쭉 다리를 내밀고 코너 부분에서는 원심력 때문에 짧게 짧게 숏 숏 끊어서 달립니다. 지금은 코로나 위기, 넘어지기 쉬운 위험한 코너를 달리고 있습니다. 달리는 방법은 롱 롱이 아니라 숏 숏입니다. 하루 단위로 쪼개고 오전 오후로 나누고 시간 단위로 끊어서 달려야 합니다. 요즘 저의 다짐입니다. 바이러스도 때 되면 끝나겠지. 세상이 언제 뭐 한 번이라도 쉬운 적 있나? 어차피 모르는 앞일, 살이 확 찐자 되지 않게 오늘 하루 먹을 거나 신경 쓰자. 칠 미터 폭의 베란다를 일곱 시간 왔다 갔다 한 프랑스 사람도 있다니까. 옷걸이로 변해 있는 실내 자전거를 삼십 분이라도 타자. 머리 감을 때 어느 부위를 제일 먼저 감습니까? 눈부터 감습니다. 멀리 보는 눈 감고 오늘 하루만 보는 눈 뜨겠습니다. 사과, 배, 귤, 수박을 잔뜩 싣고 가던 트럭이 갑자기 멈추었습니다. 무엇이 떨어졌을까요? 속도가 떨어졌습니다. 삶의 속도를 잠시 늦추겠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다홍치마입니다. 짧게 짧게 본다면 긍정적인 것, 희망적인 것만 보겠습니다. 긍정적인 말을 하며 우한 폐렴의 원심력을 이겨내겠습니다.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려다 보니 바퀴벌레나 기생충 같다는 신천지에 대해 하고 싶었던 말을 접었습니다. 이틀 동안 원고를 준비했는데 지금은 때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안 그래도 우울한데 답답한 얘기 하나라도 줄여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저 잘했죠? 오늘은 저의 작은 이야기, 당장 눈앞의 기쁜 이야기만 해보겠습니다. 저는 행복합니다. 라디오 원고 준비하고 있으면 카톡으로 좋은 내용을 보내주시는 분이 많습니다. 주섬주섬 주워서 순서 맞추면 원고가 완성이 됩니다. 작가 김훈은 연필로 작품을 쓸 때 기운이 정돈되고 글이 잘 된다고 했는데 저는 힘이 딸려서 그런지 연필은 감당이 안 됩니다. 대신 만년필을 잡으면 기분이 설렙니다. 귀한 작업을 하고 있다는 생각에 행복해집니다. 잉크가 증발하는 것이 아까워 빨리 써야 한다는 마음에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가족들의 하루 세끼 꼬박꼬박 준비해야 하는 엄마들처럼 이번 주 방송은 뭘로 하지? 일주일 내내 고민이지만 한 고비씩 넘기는 맛도 꽤나 괜찮다고 스스로를 달래고 있습니다. 저에게 부담을 주시는 윤수녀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알던 자매님 한 분이 손수 만든 천 마스크 세 장을 보내왔습니다. 정성껏 만들었다는 스티커가 붙어 있었습니다. 저도 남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자 삶이 단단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마스크를 남에게 양보하는 작은 용기도 그래서 들었던가 봅니다. 목숨을 바쳤던 박해 시기에도 멈추지 않았고 전쟁 중에도 멈추지 않았던 가톨릭의 상징인 미사를 이웃사랑의 취지에서 함께 멈추어 주신 전국의 모든 주교님들과 흔쾌히 따라주신 모든 신자분들이 자랑스럽습니다. 혼자 드리는 기도는 지푸라기 기도요. 같은 지향으로 드리는 공동기도는 집단 기도라고 들었습니다. 티비와 라디오로 드리는 미사와 기도는 마땅히 집단의 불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를 태워버릴 것이라 믿습니다.
강연도 취소되고 갈 곳도 없고 만날 사람도 없는 저는 요즘 방에서 혼자 행복의 고구마를 캐고 있습니다. 고구마는 뿌리 식물입니다. 하나를 캐면 줄줄이 딸려 올라옵니다. 이젠 고인이 되신 차동엽 신부님은 아무거나 붙잡고 희망이라고 우겨라 라고까지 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작은 기쁨들을 우기다시피 캐내다 보면 어느새 제 방에는 행복의 고구마가 가득합니다. 코로나 끝나고 나오면 다시 만날 그 많은 분들을 생각하는 설렘이 오늘의 제 가슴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롱 롱이 아니라 숏, 숏. 천천히 천천히 한 걸음씩 조금씩. 이왕이면 다홍치마. 이 세 문장을 요즘은 기도문처럼 외우고 있습니다. 거울은 먼저 웃지 않습니다. 내가 웃어야 따라 웃습니다. 자기 집에 있는 모든 거울을 웃기다 보면 코로나 겨울은 끝나고 진정한 봄이 와 있을 것임을 믿습니다. 오예.